한화건설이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 신축공사 착공식을 진행했습니다. 한화건설 장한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 신축공사 착공식은 한화건설 이근포 대표이사, 제주특별자치도 우근민 도지사를 비롯한 관계자와 제주도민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착공식은 문화공연, 프로젝트 소개와 착공 세레모니 등의 순서로 진행됐으며, 한화건설 이근포 대표이사는 발파와 시삽 세레모니에 참석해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의 성공적인 준공을 기원했습니다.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은 제7부두에서 부지 4만 8천여 제곱미터에 지상 2층, 건물 전체 면적 9,800여 제곱미터 규모의 국제여객터미널로 대합실과 출입국 심사시설, 면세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과 외부 주차장을 갖추게 되며 2015년 7월 완공 예정입니다. 한화건설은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의 성공적인 준공을 통해 관광문화 사업에 있어 한층 더 높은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화건설 장한입니다.